카메라는 여기에요? 밑에예요? 네, 안녕하세요. 손이가요 채널의 손지현입니다. 작년부터 손테슬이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를 했는데요. 새로운 채널로 다시 찾아오게 돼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요. 제 이름이 손지현이잖아요. 손지현이 어디든지 가요. 뭐 손이 가요. 전자제품 리뷰를 하러 가요. 라는 의미에서 그래서 손, 손이 대표적인 이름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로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드론 촬영물, 그리고 새로운 드론이 나오면 리뷰도 하고, 그리고 카메라 장비들, 전자제품 리뷰, 자동차 리뷰까지 전부 다 하겠다는 건데 좋아하는 거 위주로 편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채널이 됐으면 하고요. 손테슬 채널에서도 많이 많이 넘어와 주시고 또 새로운 구독자님들도 아주 많이 환영합니다. 제가 채널을 새롭게 시작을 한다고 하니까 주위에 많은 지인분들께서 응원을 해주셨어요. 응원 메시지를 한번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수한 영상 매체인 비디오를 바르게 선택 활용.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이너 만지라고 합니다. 손지현 항공 작가님 항상 응원하고요. 유튜버로 활동하는 모습도 너무 멋져요. 앞으로도 항상 응원할게요.
안녕하세요. 부자이자 김원장입니다. 최고의 드론 촬영 전문가이자 저와 같은 테슬라 미신 손지현 작가님의 새로운 유튜브 채널 손이가요. 저도 구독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테슬라 유튜버 좌니좌니라고 합니다. 손테슬님 새로운 채널 손이가요 개설 축하드리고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테슬라이프 채널의 매스입니다. 항공사진 전문가 손테슬님이 이번에 손이가요라는 채널로 새롭게 시작을 하신다는데요. 앞으로도 올라오는 멋진 영상들, 특히 드론샷 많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원스 에프피브이의 전배원입니다. 새로 오픈한 손이가요 채널의 지현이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남들과는 다른 색다른 콘텐츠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테슬라 전문 채널 한테타입니다. 손지현님은 우리 한테타 채널에서도 재미있는 영상 촬영할 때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요. 또 새롭게 변신하는 손이가요라는 채널을 시작하신다고 하니까 어, 채널 대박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아, 이번에 또 우리 손테슬 양이 손이가요라는 채널로 새롭게 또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 아, 손이 계속 가게 우리 손테슬 양이 아마 만들어주겠죠? 예, 항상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쿨체인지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예, 손이가요, 손이가요, 손이가요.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손테슬님, 와, 드디어 채널을 여시는군요. 와, 세상에 오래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자동차뿐이 아니라 아이티 그리고 뭐 여러가지 뷰티도 하시나? 저희 모카도 손테슬님이 가시는 길에 물심양면으로 정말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손테슬 화이팅! 대박나세요! 이야, 대박! 대박나라! 손테슬, 손테슬!
이 있습니다.
테슬이 아닙니다.
네, 손이가요.
네, 앞으로 채널에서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고 어떤 것에 손이 갈지 많이 지켜봐 주시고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들 구독에 손이 막 가요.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